도시의 소음을 뒤로하고 지리산 자락 그 끝에서 흙과 나무가 만든 동그란 집, 순이가 지은 꿈의 보금자리. 스무 해 전 대구를 떠나와 아이들과 함께 뿌린 씨앗이 이제는 여행자들의 쉼터가 되어 따뜻한 온기를 나누고 있네. 순이네 흙집에서 만난 꿈, 별빛 아래 풀벌레 노래, 반려견 초코와 산책하며 자연이 주는 평화로움. 아궁이 불빛이 춤을 추고 텃밭의 유기농 채소들이 손님을 반기며 속삭이네. 여기서 쉬어가세요. 봄엔 산나물 캐러 가고 여름엔 반딧불이와 춤을 춰, 가을엔 단풍잎이 물들고 겨울엔 눈꽃이 피어나네. 네 개의 독채마다 이야기가 머슴달래 도토라지 박졸갈래 콩덕벅지 각각의 이름에 담긴 정성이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내. 계곡물 소리와 새소리가 하모니를 이루는 이곳에서 도시에서 잃어버린 나를 찾고 진짜 휴식의 의미를 배워가네. 와이파이도 티비도 없지만 마음이 연결되는 이 공간에서 자연과 사람이 하나 되어 진정한 힐링을 만나게 돼. 순이네 흙집에서 만난 꿈, 별빛 아래 풀벌레 노래, 반려견과 함께 걷는 길에 자연이 주는 치유의 시간. 벽돌 화덕에 따뜻한 불빛, 전통 목기에 담긴 정성이 여행자의 마음을 어루만져 또 오세요 속삭이네. 순이네 흙집, 순이네 흙집, 지리산이 품은 작은 천국. 순이네 흙집에서 만난 꿈 영원히 마음에 남으리.